안녕하세요. 엘병원 정형외과 송광연 부장입니다. 오늘은 무릎 관절에 대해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무릎 관절 통증은 운동을 좋아하는 젊은 남녀부터 나이가 드신 어르신들에게 생기는 퇴행성 변화로 발생하는 질환까지 다양한 연령층에 광범위하게 나타납니다. 특히 걷거나 뛰거나 할 때마다 무릎에 체중이 실리면서 부하가 걸려 통증이 반복되는 부위로 통증이 시작되면 일상생활에 지장이 생길 정도로 매우 중요한 관절입니다. 오늘의 주제인 무릎의 퇴행성 관절염은 무릎 관절에서 충격 완화를 위한 쿠션 역할을 하는 연골판, 흔히들 도가니로 알고 있는 구조물이 손상을 받고 반복되는 충격이 발생하여 뼈를 보호하는 연골이 닳아 없어지며 발생하는 질환의 경과를 광범위하게 포함하고 있습니다. 퇴행성 관절염은 노화에 의해 필연적으로 발생하여 누구도 피해갈 수 없는 질환으로 유전적 또는 환경적 요인에 의하여 누구는 조금 더 빨리 발생하고 누구는 조금 더 천천히 발생하는 시기적인 차이만 존재할 뿐 모두가 일생 중에 언젠가는 경험하게 되는 질환입니다. 다만 동일한 자동차도 10년 동안 사용을 했을 때 짧은 거리를 애지중지 사용한 차량과 동일하게 10년 동안 사용하였지만 과격한 운전을 하며 장거리, 긴 마일리지를 사용한 차량의 상태가 확연하게 차이가 나듯이 무릎 관절염 또한 관리를 어떻게 하는가에 따라 많은 차이가 나며 우리 특히 오다리가 심하거나 유전적 요인 이외에도 환경적 요인 또한 관절염 진행에 큰 차이를 줍니다. 대표적으로 쪼그려 앉는 자세를 자주 하시는 분들은 연골판의 파열에 취약하며 궁극적으로 관절염에 대한 위험도가 높으며 체중이 많이 나가 무릎에 하중이 많이 걸리는 분들이나 적절한 운동이 부족하여 근력이 떨어져 무릎 주변을 지지해주는 힘이 떨어져 부하가 많이 걸리는 분들이 환경적으로 중요한 위험 요인이 되겠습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격렬한 스포츠 활동은 부상을 유발하거나 연골에 반복적인 충격을 가해 오히려 해가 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무릎의 퇴행성 관절염을 진단하는 가장 기본적이고 오래된 방법은 엑스레이 촬영입니다. 대학 교수로 재직을 할 때부터 엑스레이를 가지고 가장 정확하게 관절염을 진단하기 위해 부단히 노력을 하였는데, 이런 노력을 바탕으로 저희 엘병원에서는 무릎 관절염이 의심되는 분들에게 양측을 비교하여 엑스레이를 다양한 각도에서 정밀하게 촬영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많은 정형외과 선생님들이 교육이 되어 관절염을 보기 위해 누워서 엑스레이를 촬영하기보다 서 있는 상태로 엑스레이를 촬영해야 한다는 부분은 잘 알고 계십니다. 하지만 때론 서서 촬영하는 엑스레이도 관절염이 심한 부위가 잘 노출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기 예를 들어 58세 남성분처럼 서 있는 상태로 촬영한 우측 무릎은 대체적으로 관절염이 심하지 않으나 무릎을 15도 정도 살짝 구부리고 촬영하는 사진상에서는 뼈끼리 맞닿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결국 서 있는 상태에서 부하를 받는 부위보다 살짝 구부리거나 쪼그려 하는 상태에서 부하를 받는 부위가 더 많이 닳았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퇴행성 관절염도 사람마다 진행 단계가 다르고 이에 따른 치료 방법도 다릅니다. 통상적으로 정형외과 선생님들이 함께 사용하는 켈그렌 로렌스 등급이 가장 대표적입니다. KL 등급이라고 하는 이 등급은 정상인 0단계를 제외하고 1, 2, 3, 4 단계로 나누며 이때 4단계가 가장 심각한 단계로 표현됩니다. 정상 소견은 다음과 같으며 관절이 전반적으로 둥글둥글하며 뾰족하게 튀어나온 부위도 없고 관절 간격도 내측과 외측이 비슷한 높이로 유지되어 보입니다. 1단계의 퇴행성 관절염은 정상에 비해 상대적으로 관절이 조금 좁아져 있으며 내부 마찰로 인하여 관절이 자극되어 관절이 맞닿는 부위의 뼈가 조금 더 하얗게 경화, 즉 단단하게 변화된 모습이 보입니다. 2단계부터는 뼈끼리 맞닿는 자극이 더 심화되어 골극이라고 하는 뾰족뾰족한 뼈들이 보이기 시작하는데, 이는 관절 내부의 염증 반응으로 화학 및 세포 반응으로 인한 말 그대로 썽이 나면서 뼈의 과생성을 자극시킴으로써 골극이 발생하게 된 것입니다.
3단계부터 관절 간격이 확연하게 좁아지고 4단계부터는 엑스레이 상에서 뼈끼리 맞닿아 있는 것이 확연하게 보입니다. 이런 사진들을 진료 중에 환자 및 보호자분들께 설명드리면 가장 많이 받는 질문이 왜 뼈가 맞닿는 4단계 전까지는 위아래 뼈가 허공에 떠 있는 것처럼 보이냐는 질문입니다. 엑스레이 상에서 보이는 뼈 부위를 제외하고서도 빈 공간에 엑스레이에서 보이지 않는 연골판 및 연골 구조물이 존재하며 이런 구조물들이 서 있는 상태에서 위아래 뼈가 부딪히지 않도록 지탱을 해줍니다. 여기 보여지는 그림처럼 MRI 상에서 구조물들이 있기 때문에 서 있는 상태에서도 마치 뼈와 뼈 사이가 떠 있는 것처럼 엑스레이에서 보이는 거지요. 이때 4단계 관절염이 되었을 때는 더 이상 연골도 존재하지 않고 연골판도 다 헐어버려 제 기능을 못하기 때문에 엑스레이 상에서 뼈끼리 맞닿는 것처럼 보이게 됩니다. 1단계와 2단계에서의 가장 중요한 치료는 관절을 현 상태에서 유지하고 보호하는 차원으로 진행됩니다. 증상에 따라 먹는 약으로만 조절하는 경우도 있지만 연골주사, 폴리뉴클레오티드 주사인 콘쥬란 또는 상황에 따라 DNA 주사로 많이 불리는 리주비넥스 주사도 고려합니다. 연골 주사는 통증이 있을 때 통증을 경감시키는 효과보다는 우리 운전들 많이 하시죠. 자동차 엔진 오일이 뻑뻑해져서 이를 교체 및 보충하거나 문에 경첩이 뻑뻑거려서 윤활제를 바르는 것처럼 연골을 보호하는 차원에서 더 많이 이루어지며 실제로 주사 이후 많은 환자분들이 무릎 관절이 더 부드러워졌다고 말씀하십니다. 연골 주사의 성분인 하이알루로닉산은 관절에 존재하는 관절액과 가장 유사하게 만든 성분입니다. 이외에 콘쥬란이나 DNA 주사의 경우 윤활의 효과뿐만 아니라 소염작용, 즉 통증을 경감시키는 효과도 함께 가지고 있어 통증으로 내원하시는 환자분들에게 1차적으로 많이 사용됩니다. 간혹 환자분께서 연골 주사를 놓을 때 초음파를 보는 이유에 대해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요. 초음파는 주사침이 들어가는 위치를 정확하게 알려주기 때문에 주사 바늘의 위치가 실수로 잘못된 곳에 위치하여 주사제가 들어가는 것을 방지합니다. 특히 점도가 높은 연골 주사는 체내로 흡수되는 시간이 매우 오래 걸려 주사 맞는 자리에 고착되면서 오히려 통증을 유발하거나 또는 MRI 촬영상에서 종양은 아닌데 종양처럼 보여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정확히 위치를 보면서 주사를 놓는 것이 중요합니다.
3단계 관절염의 경우 일반적으로 연골 및 연골판의 파열을 동반하고 있는 경우가 많아 이때부터 환자분들의 증상에 따라 수술 또는 시술 치료를 함께 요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일반적으로 연골판이 파열되게 되면 사진상에 보이는 것처럼 너풀너풀한 형태로 변형이 오며, 이는 간단한 시술로 파열된 부위를 정리하여 다듬어주는 관절 내시경 수술을 많이 하게 됩니다. 연골판의 파열뿐만 아니라 관절염이 진행되면 관절 간격이 좁아지고 없던 오다리가 생기는 경우에는 근위경골 절골술이라고 하는 다리 각도 교정술을 통하여 통증을 경감시키고 관절염의 진행을 막을 수 있습니다. 이 수술은 인공관절을 대체할 수 있는 훌륭한 방법으로 최근에 많은 병원에서 각광받고 있는 줄기세포 수술과 함께 사용했을 때 매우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4단계부터는 일반적으로 많이 알고 계신 인공관절 수술이 있으며, 이 또한 내측구에게만 관절염이 심한 분들은 전체가 아닌 반쪽만 수술하는 반치환술, 전체적으로 관절염이 이미 심하여 전체를 모두 수술해야 할 경우 전체 인공관절 치환술을 시행하게 됩니다. 오늘 대략적인 무릎 퇴행성 관절염의 단계별 치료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러한 치료 방법은 답이 정해진 부분은 없으며 상황에 따라 전문가와 상의하여 진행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다음에는 무릎 관절의 수술 방법에 대하여 좀 더 세부적이고 더 많은 정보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관절 통증 없는 그날을 위해 엘병원 관절센터 송광연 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